자, 첫 번째 신용장의 종류입니다. 저희가 이제 신용장 본격적으로 들어왔어요. 예. 자, 그래서 신용장은 어떤 종류들을 가지고 있는가, 이제 이 부분을 여러분이 살펴봐야 됩니다. 자, 저희 한번 볼까요? 자, 첫 번째, 운송서류의 첨부 여부에 따라서 구분을 해보겠습니다. 자, 화환 신용장 그리고 무화환 신용장 두 가지로 구분됩니다. 자, 여러분들이 기억하실 것은 이거예요. 자, 지금부터 이제 제가 별표를 해드릴 겁니다. 자, 이 별표된 신용장들은 기억을 해 주셔야 돼요. 왜냐? 이 신용장들은 은행에서 수리, 수리라는 것은 고친다라는 의미가 아니라 받아들인다라는 의미예요. 은행에서 받아주는 신용장들입니다. 예. 자, 첫 번째 화환 신용장, 다큐멘터리 크레딧입니다. 수출상이 발행하는 어음에다가 상업송장, 그리고 운송서류인 선하증권, 보험서류인 보험증권 등의 전체 운송서류를 첨부할 것을 요구하는 신용장이다. 그러니까 환어음, 여기에 플러스 송장, 선하증권, 보험증권 이런 서류를 어떻게 하라고요? 다 제출하라는 겁니다. 자, 대금 지급은 당연히 서류와 화물과의 교환으로 이루어지는 것. 이게 무슨 신용장이라고요? 화환 신용장입니다. 화환 신용장이에요. 자, 두 번째는 무화환 신용장입니다. 신용장에 의해서 발행되는 운송서류 등이 첨부되지 않았어요. 대신에 뭐가 옵니까? 영수증, 진술서, 확인서 이런 것들을 첨부하는 조건으로 어음의 지급, 인수 또는 매입이 약속되는 신용장. 잘 이해가 안 되신다고요? 자, 한번 볼게요. 우리 원양어선들이 뭐 일 년씩 해외로 나가가지고 어, 이 어종들, 물고기들을 잡습니다. 생선을 잡아요. 현지에서 직접 판매를 합니다. 자, 그러면 여러분들 선하증권이라는 운송서류가 안 나와요. 왜냐? 선하증권이라는 것은 물품을 선박에 실어서 보냈다라는 증거서류, 이게 선하증권이에요. 그런데 현지에서 물건을 직접 팔아버리니까 선하증권이 안 나오는 거죠. 대신에 뭐냐? 물품을 받았다라는 영수증, 확인서, 이거를 수입자가 주는 거예요. 그러면 이거를 은행에다가 제출해서 운송서류를 대신하는 겁니다. 자, 이게 무화환 신용장이에요. 자, 그렇다면 이 무화환 신용장은 많을까요? 적을까요? 그렇죠. 많지 않습니다.
대부분의 무역거래는 여러분들이 살펴보셨던 이 화환신용장, 화환신용장인 거예요. 자, 화환신용장 기억하셔야 됩니다. 자, 그리고 이제 두 번째, 취소 가능 여부에 따른 분류입니다. 취소 가능 여부. 자, 취소 가능 신용장이 있고 취소 불능 신용장. 취소 가능 신용장은 이렇습니다. 발행은행이 신용장을 발행합니다. 수익자에게 사전에 통지함이 없이 언제라도 그 조건을 변경하거나 취소할 수 있는 신용장. 이게 취소 가능 신용장이에요. 없어요. 무역거래에서 원칙적으로 발행되는 신용장은 취소 불능 신용장이에요. 자, 취소 불능 신용장입니다. 신용장 조건에 일치한 소정의 서류가 제시된다. 이 서류에는 어떤 것이 있습니까? 상업송장, 선하증권, 보험증권 등이 있는 거죠. 자, 이런 서류가 제시돼요. 대금을 지급하겠다라는 거예요. 발행은행이 약속한 거죠. 발행은행이 약속한 겁니다. 자, 이런 신용장이 취소 불능 신용장. 그리고 한 번 신용장이 발행되면 취소, 변경 불가능합니다. 취소, 변경 안 돼요. 이게 취소 불능 신용장이에요. 자, 그런